사실 뭐 특혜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른 과 학생들이나 이런 에게는 주어지지 않는 기회인데, 근데 의사를 배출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음. 네.
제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평상시라면 한 3,000명이 넘는 의사가 배출돼야 되는데 지금 의료대란 이후에는 한 해 한 250명밖에 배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신규 의사가 배출 안 되는 것 자체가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특히 문제가 되는 게 공보의.
음.
음.
그러니까 공보의가 뭐냐면 공중보건의인데요. 이런 분들 또는 군의관 이런 분들은 새롭게 의사가 배출되면서 충원이 돼요.
음.
예, 공보의 같은 경우 굉장히 지금 그래서 수급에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저쪽 지방의 경우에는 공보의 2명이 7개의 보건소를 책임지고 있기도 합니다.
음.
아,
근데 이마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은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음.
그래서 의사를 배출해야 된다는 그런 어려운 상황 때문에 의대생들 복귀를 추진하게 된 거고요.
예. 예. 음.
그런 점들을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의대생이나 전공의들도 복귀하면서 충분하게 국민들에게 사과를 해야 된다는 말씀도 드렸고 또 그분들에게도 제가 그런 취지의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예. 예.
뭐 이건 이제 의대생들이고 전공의들도 또 아시겠지만 이 전공의들이 복귀해야 전문의가 또 나와요.
예. 예. 예.
또 전문의가 담당하는 의료 영역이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특히 대학병원의 경우에는 전공의가 빠진 자리를 이제 간호사분들하고 전문의라고 불리는 교수들이 메꿔 왔는데 제가 최근에도 아주대학병원
음. 예.
네.
이국종 교수가 있었던 데로 유명하죠.
예, 예.
외상센터, 중증 외상센터가 있는 곳인데 맞습니다.
그 드라마의 무대가 된 곳 아닙니까? 예.
실제로 가면 이제 그 무대로 쓰였던 장면들 다 볼 수 있는데 번아웃 호소하고 계시고 이런 상황이 좀 장기화되면 전문의들이 집단 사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음. 예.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전공의들도 좀 복귀를 해야만 국민 생명 안전 이게 책임져지고 좀 메꿔지는 측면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어려운 상황 때문에 이제 복귀를 시키려고 하는 거고 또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애를 쓰고 있는 거고.
예.
혹시 이번에 복귀한 의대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의무적으로 지방 공보의 활동을 뭐 몇 년을 하게 한다거나 이런 식의 어떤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예. 음.
지금 복귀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제 그 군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의대생들은 군의관 또는 공보의로 가도록 돼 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분들이 마음대로 선택해서 사병으로 가는 것도 좀 제약을 받는 존재들이 의대생들이거든요. 아마 그렇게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서약을 학교에서 지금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수업을 충실히 들을 뿐만 아니라 미리 복귀하고 있는 학생들에 대한 어떤
아. 음. 음.
그런 행위들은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하지 않는다, 이런 서약을 좀 받는 흐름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예.
저도 이제 취재하다 보면 이게 이제 뭐 댓글창에 뭐 방송 보시는 분들을 비판할 수도 있지만 의사들이 내가 왜 국민들한테 헌신을 해야 되냐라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 거치면서
네.
맞아요.
우리가 범죄자로
실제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음.
몰렸는데 우리가 굳이 왜 헌신을 해서 내 그 건강과 인생을 써가면서 국민들한테 헌신을 해야 되냐, 뭐
네.
음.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원래 이제 그 대학병원의 교수님들이 교육을 할 때는 우리는 돈을 적게 받아도 이제 한 사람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다가 어느 날부터 그런 설득이 좀 어려워졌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윤석열 정부 거치고 나서 이재명 정부에서는 그 의사를 이제 하려는 그 학생들과 그 실제 그 현장에서 요런 그 대우를 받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자존감을 회복하게 할지 그 부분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이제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사실은 바이탈과라고 하는 되게 이제 생명을 직접 다루는 과 같은 경우 뭐 돈을 특별히 더 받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근데 본인들이 이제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수련도 하고 그 과를 선택해서 가는데, 윤석열 정부의 이쪽 과들에 대한 대우는 마치
예,
음.
잉여과인 것처럼 다루고 또 나중에는 포고령에 담았을 정도로 처단의 대상으로
처단을
음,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복귀를 하게 되면은 윤석열 정부에 대한 마치 면죄부를 주는 것 같았다.
음,
뭐 이런 내용도 하시는데, 여튼 어찌됐든 복귀가 늦어지면서 굉장히 큰 공백이 생겼고, 그렇지만 지금 복귀하려는 흐름이 잡히고 있어서 서둘러 복귀를 좀 해서 이 지금 공백에 의해서 혹시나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어떤 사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없애려고 하는 게 지금 목표고요.
음, 음, 예, 취지이고, 예, 예, 음,
취지고 목표고, 그 과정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필요하다면은 그런 어떤 특히 바이탈과들의 그 무너진 자존심 이런 것들도 뭐 좀 회복될 수 있는 절차가 있다면 좀 밟아 나가긴 나가야 되겠죠.
예, 음, 네, 뭐,
저는 그건 돈으로 만져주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고생을 하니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내가 여기서도 충분히 그냥 의무감으로만 일하는 게 아니라 원래 숭고한 목적이라는 게 이게 따라오면 훨씬 더 쉬워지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요게 그 의사들 취재하다 보면 들렸던 얘기인데, 그러니까 미국이나 여러 이제 외국의 사례들을 보면 의사 한 명을 키우는데 국가의 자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아느냐 얘기부터 먼저 들어갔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취재하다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라고 물어보면 우리나라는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의 돈을 들여서 교육을 받고
음. 네. 네.
음,
그리고 의사 생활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럼 우리가 국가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그 더러 있었어요.
있죠. 네.
예, 예,
그런 부분을 어떻게 이제 시스템으로 좀 만들어갈 건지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 아닌가.
음.
네.
음.
우리 사회에 저도 뭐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소위 이제 사짜 직업이 갖고 있는 권위주의 의식을 이제 혐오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저도 사실 그렇고 과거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시국에 심지어 막 의사들이 파업한다 어쩐다 해가지고 그때도 저도 굉장히 분노했던 사람이거든요.
저도 똑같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이 상황은 어쨌든 의사 단체들도 정부와 여당을 믿고 정부 여당도 의사들을 믿고 어쨌든 어렵게 협의하고 합의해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런 제 안의 분노도 좀 내려놓고 지켜보다 보면 어쨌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한 것이니까 문제가 잘 풀렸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또 박주민 의원님이 해주신 거라고 보고 굉장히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또 의사분들을 직접 대면하시기 때문에
네.
그렇지.
거기서 말씀하신 걸 또 여기 와가지고 뭐 함부로 어떻게 뭐 상황에 따라 바꿔 말씀하시거나 이럴 수 없는 처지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리고 몇 가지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1분 정도만 시간 주시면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의사 숫자는 앞으로 못 늘리는 거냐?
네. 예.
이렇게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네.
그거는 이미 1년 정도 의료계를 설득해서 올해 초에 통과시킨 법이 있어요.
음.
의료 인력 수급 추계기구를 만드는 법이 있습니다.
음.
음.
그 기구의 판단에 따르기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우려는 이제 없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기구에 들어가는 인사들은 그럼 어떻게 선정이?
의사들도 들어가고 전문가들도 들어가죠.
네.
그리고 그 뭐 환자단체나 이런 데도 들어가서 논의를 해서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의견을 주게 돼 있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번에 의협이 의대생들 복귀할 때 성명서가 아니라 의협 자체의 입장문을 냈어요.
예. 예.
그걸 보시면 공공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필수의 의료 인력을 공급하기 위한 것에 이전과 다르게 의협이 발벗고 나서겠다는 워딩이 들어가 있고,
음. 음.
아.
의협 회장이 아마 대국민 사과라는 거 본 장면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근데 허리를 두 번 숙여서 국민께 사과를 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전과는 의협이라든지 이쪽도 좀 다른 태도를 가지고 있다.
예.
음.
물론 이제 그것만으로 과연 국민들의 정서가 다 정서적인 분노나 이런 것들이 다 치유되지는 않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이다.
네. 예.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충분히 이제 뭐 설명이 여러분께 된 것 같고요.
음.
처음 오늘 그 정치 라이브, 구 정치 라이브, 현 정치 야시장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신기한 날입니다.
뭐죠?
저희는 열심히 다양한 현안들을 다뤘으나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아, 방송을 하는. 네.
댓글은 하나요?
여러분들은 역시 그 아까 매불쇼와 동일하게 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시고, 제가 오늘 방송하다가 사실은 굉장히 크게 터질 뻔한 댓글이 있어서요.
네. 네.
제가 긁힌 것도 아니고 귀여운 댓글이었는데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아주 짧은 댓글이었어요.
네. 네. 아, 아.
박영식 김어준 꼬붕. <laughs>
왜?
전혀 상관없는 사람인데 왜 갑자기 뭐.
저는 김어준 씨를 만나본 적이 없는데 <laughs> 박영식, 김어준 꼽은 그거에 사실 크게 터질 뻔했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고.
네.
자, 두 번째. 이거 저희 제작진분들이 고민해서 고심해서 만든 썸네일입니다만은 방송 끝나면 아마 또 교체가 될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뭐라고 비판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하여튼 되게 많은 이슈를 다뤘네요.
그러게요.
네.
예.
전반적으로 다
예.
다 다뤘는데 하지만 댓글은 다 한결같은 바로 그 내용이었다라는 걸 말씀을 그 끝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다뤘는데 댓글창은 네. 네.
오늘 또 어려운 걸음 해주신 세 분, 박주민 의원 그리고 거의없다 김태현 기자, 저는 박영식이었습니다. 저희는 내일 6시 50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